이렇게 끊기는 게 있을 수도 있고 또 이쪽에서 활용당할 수도 있고요. 끊자고. 그래서 요때는 요렇게 나를 일단 먼저 확실하게 하고 혹시라도 얘를 잡, 잡겠다고 하면 잡겠다고 하면 아주 기쁜 마음으로 예, 준다. 어? 기쁜 마음으로 준다. 이렇게. 그러면 돌은 많이 갔지만 투자를 했지만 집은 뭐 대여섯 집밖에 안 되잖아요. 대신에 흑백은 똑같이 투자했지만 이 넓은 공장이 있고요. 음, 그래서 만약에 이런 모양에서 공격을 한다면 먼저 들여다본 다음에 이렇게 두텁게 지킨다. 결국 이 자리가 급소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행마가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지키면 요때가 중요해요. 여기를 빨리 두셔야 돼요. 보시면 막으면 어때요?
통집대.
다 집이죠. 너무 예쁘게 집이 잘 났잖아요. 이런 것은 안 되는 거예요. 상대가 내가 이렇게 나는 건 괜찮아도 상대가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일단 내 집이 생기고 상대의 모양이 흥그러졌거든요. 두 번째로 이렇게 놓고 보면 뭐가 보이시냐?
찌르고 들어오는
그렇죠.
응, 끊어져.
예. 그냥 이렇게 해서 끊겨요. 끊기면 얘가 죽은 거예요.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지켜야 돼요. 다시 말하자면 요게 선수라는 거죠. 선수로 해소를 하는 거예요. 요게 집 나는 것을 이렇게 하고 이제 뭐 이런 데를 두든지 삼삼을 파든지 이런 형태가 되거든요. 굉장히 복잡하죠. 그래서 요거는 꼭 영상을 다시 한번 돌려보셔야 돼요. <laughs> 그렇죠? 네. 자, 자, 이제 오늘의 주제는 이제 요 정석을 암기하는 게 있는 게 아니고요. 일단 이렇게 제쳤을 때 이렇게 제껴서 충분히 싸울 수 있다 이거예요. 축이 유리하든 불리하든 일단 싸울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자신감을 가지시고 상대가 이렇게 도발을 해 왔을 때 어, 이렇게 하실 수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어, 노상 도망만 다니면 안 된다 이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 보셔야 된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했더니 이렇게 해서 아, 이 축이 이제 이분도 축이 이제 좋은지 아니까 이렇게 늘은 거예요. 근데 흑도 이렇게 해서 정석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되든 이렇게든 이거 이거는 많이들 보셨죠. 여기로 단수 치는 거. 어, 요거를 하고 넘어가야 되겠네요. 요거 단수 치면 백이 어떻게 되죠?
끊어야죠. 두 장 있는 대로.
어, 그렇죠. 이거 끄-, 있는 게 아니고 끊는 거예요. 이거 이으면 큰일 나요.
자, 왜 큰일 나냐? 이으면 이게 뭐예요? 두 점머리예요. 따지고 보면. 제끼면 죽으니까 지켜야 되거든요. 이렇게나 뭐 이렇게 지켜야 되는데, 지킬 때 여기를 딱 지켜버리면 얘는 자동사예요. 어, 이거는 요게 정수예요. 이렇게 요게 정수인데 이렇게 지키면 무슨 얘기냐면 여기로 끊을 수는 없죠. 그렇죠? 이건 얘가 죽어버리니까 이게 다 그냥 연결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이어서 보시면 다섯 수고 이건 네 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얘는 죽은 거예요. 어. 그래서 이렇게 단수 치면 절대로 이으시면 안 돼요. 어, 절대로 이으시면 안 되고 여기 끊으셔야 돼요. 끊으면 이제 요게 나오죠. 자, 이렇게 때리고 요거 하고 다음에 어떻게 되시죠? 양단수. 예. 요거 때리면 안 되죠? 예. 그렇죠. 때리면 뒤로 막아서 큰일 나죠. 어. 그럼 이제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고 때리게 돼요. 그러면 뭐 백도 때려요. 그래서 요거는 백이 대단히 잘 된 정석이에요. 어. 옛날에는 이걸 정석이라고 했었는데 그거는 덤이 넉집반 석집반일 때, 넉집반 석집반일 때 이걸 정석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지금 여섯 집반 일곱 집반 덤일 때에는 이건 정석이 아니에요. 이거는 백이 굉장히 잘 된 정석이 들어가요. 음. 그래서 이 정석에서는 늘거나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렇게 늘어서 요거를 하고 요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해서 어, 이게 이렇게 해도 똑같은 결과 같지만 전혀 달라요. 뭐냐면 이거를 끊고 여기까지는 똑같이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바로 잡히니까 여기를 지켜야 되잖아요. 그럼 백이 어디를 둬요? 여기를 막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렇게 되어 있으면 백이 흑이 이걸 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리가 급소 자리고 중요한 자리인데 요 자리를 누가 하느냐 마느냐 요, 요 문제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해놓고 여기 요로 막는 것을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예, 이렇게 해서
모양이 이상.
이렇게 된다. 요걸 왜 밀었냐? 막는 게 선수가 안 되죠. 예, 그래서 미는 거예요. 예. 항상 요거 밀, 밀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하시는 것은 기준이 뭐라 그랬어요? 상대가 막는 게 선수가 되면 밀어야 되고 상대가 선수가 안 되면 밀면 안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기준이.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정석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거는 붙여 나갈 수 있다. 요거죠. 그렇죠? 요거는 요렇게 기어 나간다. 그래서 양쪽을 갈라서 싸운다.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게 간혹 깜깜, 깜빡깜빡 할 수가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밀은 거예요. 어, 밀 수 있어요. 어, 이렇게 해서 죽으니까. 죽으니까 안 되는데, 손해인데, 그래도 두다가 보면 이러는 실수 많이 해요. 어, 축을 깜빡해서, 아니면 축을 착각을 해갖고 뭐 깜빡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어, 포기해야 되느냐. 이게 피해를 최소화해야 되는 그런 거예요. 피해를 최소화. 실제로 조훈현 구단하고 서봉수 구단하고 똑같은 실전이 있었어요. 그 조훈현 구단이 축을 착각해서 여기를 밀은 거예요. 그래서
핵마의 기본으로 공부하세요. 종합 강의 한 달 이용권을 서비스로 드립니다.
서봉수 구단이 끊었어요. 그 얘가 죽은 거예요. 그 얼마나 어, 황당해요. 어? <laughs> 그것도 타이틀전 결승전인데. 그래서 조훈현 구단이 이렇게 뒀어요. 치고 축은 안 되지만 기분이라도 떼자. 여기까지 밀었어요. 어. 안 받으면 이렇게 돼요. 한번 보세요. 먼저 단수를 치고 늘어야 될 때 이걸 단수를 쳐요. 그러면 단수니까 때릴 수밖에 없죠. 그럼 여기를 이어요. 그러면 두수 두수예요. 놔야 돼요. 자, 이 모양은 어때 보이세요? 뭐 이상하죠? <laughs> 어. 이게 이렇게 두지 말라고 했는데 <laughs> 이렇게 두, 이게 안 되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까지 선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때, 그 당시에는 이렇게 뒀어요. 서봉수 구단이. 그래서 이제 흑은 뭐 이런 데 이제 벌린 거예요. 벌려서 뭐 이렇게 밖에 한 다음에 여기를 또 이제 또 손을 보는 거예요. 자, 어떻게 손을 봤느냐?
밑에서.
네, 밑에서 쳤어요. 치고 이으면은 잡히니까 안 되죠?
응.
그래서 나가봤어요.
나가는 거예요. 응.
나가니까 이제는 이게
되는 거예요.
안 되죠? 그쵸? 이거는 예, 요게 죽죠.
예. 죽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잡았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단수 치고 예, 때리고,
글로. 그걸로 하나 치고.
예, 이렇게. 요거는 이제 나중에 언제든지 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어, 이거는 버렸지만 여기하고 여기를 나름대로, 예, 해서 피해를 최소화한 바둑이 있어요. 그래서 이겼어요. <laughs>
아니, 그거 지금 흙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게 잘못 뒀더라도 그런 정서는 아니에요?
아, 꼭 그렇지도 않아요. 예. 예.
<laughs> 어, 이거 양쪽 다 둬서 흙이 좋은 거 같이 보이는데.
요거는 여기를 밀었을 때 이렇게 늘지 말고 여기로 밀어, 늘었으면은 백이 확실히 좋아요. 실리가. 예.
아, 여길 잘못 뒀다.
예. 요게, 요거 때문에 여기 활용이 생겼잖아요. 그렇죠? 어. 요거는 이제 요거 한 대 맞는 것이 기분 나빠서 요걸 기세상 늘었는데, 이게 기세는 기세지만 또 이게 실리로는 요게 조금 손해죠. 어? 그래서 요, 요, 요쪽으로 느는 게 좀 좋았, 좋았어요. 어쨌든 혹시라도 착각을 해서 이걸 밀었을 때 이걸 끊겼다고 해서 어, 승부를 포기하지 마시고 일단 이렇게 해서 버린 대신에 기분이라도 좀 내시고, 어? 어,
기분 바로 씨.
예, 기분은 좀 내신 다음에 침착하게 일단 이, 이것도 만약에 이렇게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하면 이거 곤마예요. 공격당해요. 그러니까 뭔가 지켜놔야 돼요. 그래서 상대도 뭔가 지키면 그때 이제 또 눈치 봐서 이렇게 해갖고 어, 어, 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이런 형태가 되어 있다고 하면 이게 굉장히 유력해요. 이게 지금 백 모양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거 하고
그렇죠.
이렇게 딱 자리 잡으면 이게 누가 주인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얘가 곤마, 곤만지, <laughs> 얘가 곤만지, 이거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혹시라도 이제 하나의 대응책이죠. 뭐든지 대책은 있어요. 우리가 그 대책을 잘 못 봐서 그렇지 대책은 있어요. 예. <clears throat> 바로 들어왔네요. 이제 최근에 많이 안 나오는 수법이긴 한데, 어, 여기서 백은 일로 막아서 굉장히 쉽게 뒀어요. 예. 이건, 이것도 뭐 충분히 생각할 수 있어요. 다만 여기서는 벌려 두시는 게 좋다. 그래서 이쪽을 차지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십사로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고 여기서도 역시 이 자리는 뭐 굉장히 좋은 자리 같아요. 변을 키우는 거니까. 음. 이제 바로 이렇게 하셨고, 음. 여기서 이제 삼십이로 열로 끊었는데요. 보통은 넘는 거죠. 예. 예. 이렇게 할 수도 있, 이게 돌이 이쪽에 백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길을 키우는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보통 요즘 보면은 이렇게 잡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요 변을 확보하는 것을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여기는 여기대로 흙, 백이 끊어서 잡는 수가 있고, 또 이쪽은 이쪽대로 예, 침입해서 어, 둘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서두르지 않는 것이 요즘 예, 분위기다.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요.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삼십오로 이걸 바로 했거든요. 그럼 요, 여기 이 모양을 보면 여기가 선수고요. 여기가 선수예요. 그런데 재밌는 게 두 개 다 선수를 할 수가 있으면 좋은데 하나밖에 못해. 이쪽으로 하면은 이쪽이 선수가 안 되고, 이쪽으로 하면은 이쪽이 선수가 안 되고, 선수가 한 군데 하나밖에 못 하거든요. 그럼 지금 여기를 하는 게 득인지 여기를 하게 하는 게 득인지 조금 헷갈리는 장면이에요. 이 국면 자체가. 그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행마의 기본은 어떤 강의인가요?
바둑은 어, 행마로 시작해서 행마로 끝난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즉 돌이 하나가 놓여지고 그 다음에 돌이 두 개가 합쳐지잖아요. 그 이상부터를 행마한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 행마의 원리를 알고서 두는 것과 모르는 상태에서 막 두는 것은 역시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이번 행마의 기본은 행마의 기본 원리부터 중급 단계, 응용 단계까지 수준별로 나누어서 수업을 했습니다.
행마의 기본의 수준은 어떻게 되나요?
대략 삼 단계로 나누어서 진행을 합니다. 우선 일 단계는 말 그대로 행마의 기본 원리부터 생각을 합니다. 대략 일 강부터 이십 강까지 해당이 되는데요. 어, 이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또 우리 고급자들 입장에서도 아, 이런 원리로 행마가 돌아가는구나, 그런 원리를 설명드리는데 중점을 뒀습니다. 어, 이 단계는 대략 이십사 강에서 오십 강까지 해당이 됩니다. 어, 또 오 급 분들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전투 행마에서 어떤 행마를 써야 되는지, 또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마지막 삼 단계는 오십일 강부터 육십삼 강까지 해당이 됩니다. 대략 오 급에서 삼 급 분들 사이로 진행을 하는데요. 이 바둑에서 좀 어려운 개념이 있습니다. 또 처음에는 아니다라고 하지만 이 상황에 따라 되는 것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도 좀 복잡합니다만 이런 부분도 살짝 넣었고요. 또 반복되는 행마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이번 강의가 만들어진 과정은 어떠했나요?
네, 항상 책을 쓸 때마다 생각하는 건데, 아, 다시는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하면서도 또 똑같은 과정을 거쳐서 책을 썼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의 바둑 일만 판을 검토를 했고요. 그 과정에서 반복되는 행마를 일단 골랐습니다. 어, 이번 행마의 기본에서 좀 달라진 점은 기존에는 여러분들 바둑을 주로 좀 관찰을 했는데요. 이번 행마의 기본부터는 어, 프로들의 바둑도 똑같이 관찰했습니다. 어, 하지만 그 과정에서 너무 똑같이 어, 설명을 드리면 어렵잖아요. 그때 프로들의 바둑을 좀 핵심을 추출했어요. 따라서 여러분들의 바둑이 한 칠십 퍼센트, 프로들의 바둑이 한 삼십 퍼센트, 그 중에서 엑기스를 좀 가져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마의 기본은 전용 앱 및 홈페이지에서 문제풀이를 같이 한다면서요?
기존의 유에스비 강의는 일방적인 수업이죠. 어, 한정된 공간이기 때문에 영상밖에 어, 보내드릴 수가 없는데요. 하지만 저희 어플에 접속해서 영상과 더불어 문제풀이를 하시면은 어, 굉장히 복습과 예습이 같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참고로 올바른 공부법은요, 먼저 문제풀이를 하셔서 내가 잘하나 못하나 먼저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을 보시고 다시 한번 문제를 푸셔서 복습을 하시면은 아마 더 효율적인 공부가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구입은 어떻게 하나요?
공이 오오사 삼구팔팔로 전화하셔서 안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계좌 이체하시고 교재를 받으실 주소를 말씀해 주시면 우편으로 교재는 발송합니다. 어, 어플은 바로 여러분들 전화번호만 입력하면은 바로 보실 수 있으니까 어려워하지 마시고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입 이벤트.
네, 기존의 유에스비와 더불어 여러분들 문제풀이 어플을 같이 하시고요. 어, 문제풀이, 그 다음에 영상 시청, 그 다음에 교재, 이 세 가지가 합쳐서 공부를 하시면은 아마 효율적인 공부와 더불어 여러분들 입장에서 내가 어느 정도 잘하고 있나 체크가 될 겁니다. 꼭 이 세 가지를 같이 하시고요. 이 유에스비 영상을 받지 않고 저희 어플을 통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에게는 예, 종합 강의 한 달 체험권을 드리고자 합니다.